얘들아, 완전 대박인 거 찾았어. 작고 강하지만 성능은 엄청난 피씨야. 크고 무거운 PC 들고 다니기 귀찮잖아? 근데 이건 휴대성을 완전 극대화한 이천이십오 휴대용 i nine 미니 피씨야. 코어 i nine 팔구오공 에이치케이에 십육 기가바이트, 램 일 테라바이트, 에스에스디까지 들어가 있어서 성능이 빵빵해. 사이즈도 컴팩트해서 백팩에 쏙 들어가는데 triple 포케이 디스플레이랑 Windows 십일도 지원하니까 게임이든 비즈니스든 다 커버 가능해. 리뷰 보면 공간 절약도 되고 성능도 짱이라 만족도가 높대. 이걸로 이제 어디서든 원하는 작업 다 할 수 있어. 진짜 추천해. 헐, 너도 게임 좋아하지? 이번에 진짜 대박인 미니 PC 발견했어. 최신 게임 완벽하게 즐기고 싶을 때 있잖아? 근데 성능이나 디스플레이 때문에 답답할 때도 많지 않아? MINISFORUM UM 칠구공 Pro 미니 피씨가 바로 그 해결책이야. AMD Ryzen nine 칠구사공 에이치에스에 삼십이 기가 디디알 오 메모리로 완전 빵빵하고 네 개의 독립 디스플레이까지 지원해서 시각적 경험이 장난 아냐. 실제 사용자들도 빠르고 안정적이라고 극찬하더라. 멀티미디어나 게임할 때 정말 최고래. 당장 이걸로 너도 최상의 게임 환경 만들어봐. 야, 너 완전 대박인 미니 PC 찾았어. FIREBAT 에이케이투라고. 혹시 너도 컴퓨터 느려서 짜증나고 공간 부족해서 불편하잖아? 이거 진짜 좋아. 고성능 인텔 N 백오십 씨피유랑 십육 기가 램이 있어서 완전 빠르게 돌아가고 오백십이 기가 에스에스디라서 저장 공간도 넉넉해. 그래서 대용량 파일도 문제없어. 게다가 디자인도 컴팩트해서 좁은 공간에서도 딱 좋아. 사용자들 평 보면 기대 이상이라는데 특히 사무용으로 딱이고 포토샵도 무난하게 쓸 수 있다더라. 작고 강력한 FIREBAT 에이케이투로 효율적으로 작업해보자니까 완전 추천해.